안녕하세요, 뷰스타 아나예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를수록 피부가 하얘질 수 있는 산다화의 비타민C 화이트닝 에센스인데요. 어떤 제품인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제형을 먼저 보시면은 이렇게 가벼운 타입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다른 비타민C가 들어가 있는 에센스에 비해서 훨씬 촉촉하고 수분감이 넘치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흡수력도 빠르기 때문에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주셔도 전혀 부담 없이 밀림 현상 없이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세안 후에 스킨으로 피부결을 정돈해준 상태에서 산다화 화이트닝 에센스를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에는 세 가지의 식약처 고시 미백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피부를 화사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요. 비타민C 유도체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낮에도 사용 가능한 화이트닝 에센스예요. 흡수력이 굉장히 빨랐는데요. 흡수되자마자 이렇게 피부에 광채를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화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만족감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니까 화이트닝 에센스가 필요하다, 피부에 좀 더 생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산다화 화이트닝 에센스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